트럼프 대통령, 시카고와 이민자 단속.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한 가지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미국 시카고를 둘러싼 논쟁입니다. 단순한 정치적 설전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배경에는 미국의 이민 정책, 도시 범죄, 그리고 언론과의 관계 등 복잡한 이슈들이 얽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군 병력을 동원해 이민자 단속을 시사하자 한 기자는 시카고와 전쟁을 하려는 것이냐고 물었고, 이에 트럼프는 가짜뉴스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과연 이 발언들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며 이 논쟁이 미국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기조와 미국의 현주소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트럼프의 발언 배경 분석. 트럼프 대통령이 시카고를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재임 시절부터 그는 시카고의 높은 범죄율을 수차례 지적하며 연방정부의 개입 필요성을 주장해왔습니다. 특히 총기 범죄와 강력 범죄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보여왔죠. 그의 발언은 단순히 한 도시의 문제를 넘어 불법 이민자들이 범죄율 증가의 원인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그는 도시를 깨끗이 하면 주말마다 다섯 명씩 죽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정책이 범죄 예방을 위한 상식적인 조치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이민 문제와 범죄 문제를 동일 선상에 놓고 접근하는 트럼프의 전형적인 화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론과의 설전, 그 의미는? 이번 논쟁의 또 다른 핵심은 기자와의 설전입니다. 엔비씨 기자는 시카고와 전쟁을 하려는 것이냐고 물었고 트럼프는 이를 가짜뉴스로 규정했습니다. 나아가 조용히 하고 들으라, 당신은 이류라고까지 말하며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언론을 대하는 태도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에게 비판적인 질문을 던지는 언론을 신뢰하지 않고 오히려 대중 앞에서 언론의 신뢰도를 깎아내리는 전략을 사용해왔습니다. 이러한 언론과의 적대적 관계는 미국 사회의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트럼프가 여전히 이 전략을 유효하게 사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시카고의 현실과 이민자 문제. 그렇다면 트럼프가 지목한 시카고의 현실은 어떨까요? 시카고는 실제로 미국 내에서도 높은 범죄율로 악명이 높습니다. 특히 총기 범죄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 모든 문제를 이민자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카고는 많은 이민자들이 정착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시카고의 범죄율이 단순히 이민자 때문이 아니라 빈곤, 교육 격차, 구조적 인종차별 등 복합적인 사회경제적 요인에 의해 발생한다고 지적합니다. 트럼프의 단순한 주장이 이 복잡한 현실을 왜곡하고 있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결론 및 향후 전망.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미래에 어떤 정책을 펼칠지, 그리고 미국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입니다. 그는 이민 문제와 도시 범죄 문제를 연결하여 강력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동시에 자신에게 비판적인 언론을 공격하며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전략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앞으로도 미국 대선 국면에서 이민, 범죄, 그리고 언론과의 관계는 뜨거운 쟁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안을 보며 단순히 누가 옳고 그르냐를 판단하기보다 그 속에 숨겨진 복잡한 사회적 배경과 맥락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